저희도 실제로 제안서를 작성할 때 담당자별로 파트를 나눠서 작성하고 이것을 합치는 절차들이 있는데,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대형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Swit을 통해서 담당자들이 작업한 각각의 파일들을 그 피드백을 중간중간에 주고받고 있어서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맥락을 빠르게 파악하고 서로 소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컨텐츠 광고 대행사 The SMC의 심재진 매니저입니다. 광고 기획에 있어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새로운 광고주를 영입하는 제안서 작성이나 경쟁 피티, 그것을 통해서 수주되는 프로젝트들의 컨텐츠 기획, 제작, 수정, 또 컨텐츠 집행을 하는 그 이후의 모니터링까지 모두가 포함되고요. 광고주와의 끊임없는 소통, 내부적인 팀원들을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출근하면 Swit에 있는 task 메뉴에 들어가서 타임라인이랑 대시보드를 통해서 팀원들의 업무 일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또 업무 상태 기능에 따라서 to do, doing, done으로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보고를 받지 않아도 제가 한눈에 팀원들의 일정을 파악할 수 있어서 매우 편합니다. 예전에는 단톡으로 일일 업무 보고를 받다 보니까 대화창을 하나하나 열어봐야 돼서 비효율적이었는데, 이제는 Swit을 통해서 업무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효율적이고 그 남는 시간들을 잘 활용할 수 있어서 오전 시간이 여유로워졌습니다. 드라마 대행사를 봤었는데 거기서도 실제로 제안을 들어갈 때 제안서를 작성하고 담당자별로 나눠서 아이디어를 모색하는 것을 봤는데 공감이 많이 갔어요. 저희도 실제로 제안서를 작성할 때 담당자별로 파트를 나눠서 작성하고 이것을 합치는 절차들이 있는데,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대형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Swit을 통해서 담당자들이 작업한 각각의 파일들을 손쉽게 누구나 업로드할 수 있고 그 피드백을 중간중간에 주고받고 있어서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프로젝트별로 업무 카드를 만들다 보니까 전체 히스토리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파일들을 archiving 할 수 있어서 통일성 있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비슷한 사례를 담당하거나 비슷한 컨셉을 담당하고 있으면 업무 카드를 공유해서 빠르게 맥락을 파악하고 효율성 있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맡고 있는 프로젝트가 SK브로드밴드 프로젝트가 있는데, 기업 고객 대상인 초고속 인터넷, 그리고 아이피티비, 각종 보안 시스템 같은 SK 브로드밴드의 서비스들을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메신저들 그런 걸 통해서 했을 때는 대용량 파일들을 못 보내는 경우가 있어서 또 다시 우회해서 다른 메신저를 쓴다거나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Swit에는 OneDrive가 연동이 돼 있어서 편하게 대용량 파일들을 주고받을 수 있고 또 회의실에서 바로바로 파일들을 열 수 있다 보니까 시간을 매우 절약해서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광고 업무라고 하면은 단순히 홍보하는 일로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할 때 내부적으로 기획자와 제작자 사이에 끊임없이 피드백을 주고받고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 소통을 해야 되거든요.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광고 대행사에는 수많은 광고주가 있고 광고주들을 위한 컨텐츠들을 매주 수십 개 또는 수백 개 발행을 하고 있는데, 또 거기서 발생된 히스토리들이 매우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다 확인하지 않고 태그된 내용만 확인을 하다 보니까 내용 파악이 빠르고 또 신속하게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컨텐츠 기획부터 제작, 수정 과정에 있어서 그 맥락을 빠르게 파악하고 서로 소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광고 대행사 업무 특성상 광고주랑 계속 소통하고 보고하고 피드백을 받는 소통 과정이 많은데, Swit의 지메일 연동 기능을 활용하면 히스토리들을 한 번에 forwarding 할 수 있고 첨부 파일이나 그림 깨짐을 최소화해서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비대면 미팅이 많아졌는데 Swit에 있는 줌이나 엠에스 팀즈 기능들을 연동해서 광고주와 클라이언트 간의 화상 미팅이 있을 때마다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팀장이다 보니까 대내외적으로 소통을 할 일이 되게 많은데, 사람이나 또 부서마다 쓰는 메신저가 다 달라요. 예를 들면 카카오톡이나 비즈보드 알파 등등 많은데, Swit을 통해서 그룹 채팅이나 일대일 채팅, 필요한 경우에 사적인 대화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으면 매우 편리하고, 또 전사에 홍보할 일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부서에 협업이 필요할 때 공지사항에 게시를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무가 많아지거나 복잡해질수록 파일을 archiving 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팀원 중에 파일 관리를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Swit의 기능을 통해서 매우 빠르게 개선된 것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행사 일이라는 게 가끔은 상대방에 대해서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있지만, 다시 말하면 모든 마케팅에 대해서 새로운 판을 제가 직접 짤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매우 재밌고 신나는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하려면 멀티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효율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Swit을 통해서 효율성 높게 일을 해왔고, 앞으로도 Swit을 통해서 발빠르게 변화하는 이 광고 시장에서 트렌디하고 신뢰 있는 광고인이 되고 싶습니다.